안녕하세요. 작업 전 영상 올릴게요. 어, 이 버버리 쇼퍼백인데요. 아, <laughs> 와, 엠씨엠인 줄 알았어요. 그냥 징이 이렇게 잔뜩 박혀서. 어, 옛날에 이런 디자인 됐어요. 저 이거 처음 봐요. 저 이런, 이런 건 되게 많이 지금 예, 예전에 요런 식으로 모모 달리고 이렇게 어, 스트랩 이렇게 달린 D링 걸고 이렇게 된 거 많이 봤거든요. 또 아니면 이렇게 몸판에 다 이렇게 부착된 거 많이 봤는데, 음, 이렇게 지금 와, 몸판부터 그냥 쫙 그냥 스트랩 끝까지 그냥 이렇게 징 박힌 건 처음 봤어요. 그 몸판에도 이렇게 징이 완전히, 음, 한때는 또 예뻤다고 들고 다녔을 것이지만 지금은 또 좀 올드해 보이네요. 근데 아직 몸판이랑 괜찮아요. 그리고 이 몸판이 이러니 어떻게 할 수가 없어요. 그렇다고 이제 뭐 리폼을 한다 그래도 이 옆에 있는 요 가죽 테두리하고 파이핑 부분, 요 부분 때문에 안 돼서 해도 요만한 크기로면 카메라백 조그만 거 나올 정도, 그 정도밖에 안 되거든요. 그래서 그냥 큰 가방 좋아하시는 분은 그냥 이 디자인 이대로 그냥 쓰셔야죠. 그래서 이분 지금 이 지금 바인딩 부분 볼게요. 바인딩 부분 많이 달았어요, 가죽. 그래도 제가 보면 어, 그 버버리 그 가죽으로 된 거는 되게 튼튼해요. 오래됐어도. 이 부분도 지금 보면 이 가방도 이런 모모 부분도 굉장히 튼튼해서 요 염색만 해서 쓰셔도 괜찮아요. 어, 이 부분 이제 모, 가죽이 많이 달아, 어, 낡아서 이제 힘이 없어서 쭈글쭈글 하니까 요, 요런 거 교체해야 되지만 몸판에 붙은 요런 모모 같은 경우 굉장히 튼튼해서 어, 교체 안 하고 염색만 하셔도 요, 요 스트랩만 갈고 염색만 하셔도 깔끔해지거든요. 어, 그리고 바인딩 부분도 요런 데도 그냥 염색만 하셔도 돼요. 근데 이 부분은 지금 이 가방은 바인딩 부분이 중간중간에 지금 약간 끊어지려고 그래요. 그러니까 수명이 좀 다한 거죠. 그래서 튼튼한 편이에요. 그래도 옛날 가방 그 버버리의 이 바인딩 부분이나 가죽 부분은. 어, 버버리가 가방이 그 비닐 재질로 만든 것도 있지만 가죽으로 만든 재질이 있는데, 가죽으로 만든 재질은 어, 상당히 튼튼해서 저희가 오래된 가방 요렇게 낡은 것들은 염색해 드리면 그래도 곧잘 잘 쓰고 그러셨거든요. 근데 지금 음, 요런 부분 마무리 끝부분 같은 데가 좀 갈라져서 요건 좀 교체를 하셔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지금 스트랩 부분도 보시면 지금 이렇게 이렇게 막 가죽이 수, 수명이 다 돼서 지금 갈라져요. 이렇게 갈라지고 이렇게 뜯어 볼게요. 이렇게 뜯겨요. 이렇게, 이렇게 뜯기고 지금 가죽 수명이 다 된 거거든요. 이렇게. 그리고 옆에 엣지코트 기름의 부분도 다 갈라졌어요. 갈라지고 뜯기고 이런 부분 같은 건 거의 없어요. 이렇게 엣지코트를 발라놓는 이유가 가죽 사이 벌어지지 말라고 그랬는데 그 엣지코트가 다 이제 닳고 없어지면 가죽이 이렇게 벌어져요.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보이시죠? 이렇게 갈라져 버려요. 이렇게. 그래서 요것도 지금 엣지코트 다 없어져서 지금 가죽과 가죽 사이가 지금 갈라지거든요. 이렇게. 그래서 어, 요거는 스트랩을 다시 제작하셔야 될 거예요. 그리고 이 징을 좀 없애셔, 없애시면 조금 덜 올드해 보이고 깔끔해 보이죠. 그래서 이 바인딩 부분 다시 뜯고 다시 달아드릴 거고, 이 스트랩 부분 아랫부분 어쩔 수 없고 이 윗부분 스트랩 부분만 어, 징 없는 스타일로 그냥 깔끔하게 교체해 드릴게요. 어, 상태가 진짜 안 좋네요. 이렇게 뚝 끊어지겠어요. 이렇게 거의 실에 매달려 있는 상태나 마찬가지예요. 지금 다 이렇게 끊어져요. 이렇게 다 뜯겨요. 가죽 들고 못 나가거든요. 이러다가 이 부분에서 어디 뚝 끊어지면 이제 들고 다니시다가 낭패를 보시니까 요거 지금 요 금세 요만큼 뜯겼네요. 그래서 이거 바인딩 부분하고 스트랩 부분 교체해 드릴게요. 그래서 좀 깔끔하게 다시 쓰실 수 있게. 이 부분은 뭐, 어, 올드해 보이지만 그 나름대로 그냥 쇼퍼백을 선호하시는 분들은 쓰시죠. 이런데 이염도 좀 있긴 있네요. 그래도 아직, 음, 아직 더 쓰실 수 있으니까, 어, 제일 보기 흉한 바인딩 부분하고 스트랩 부분만 교체해서 다시 쓰실 수 있게 그렇게 만들어 드릴게요. 작업 과정 올릴 테니까 지켜봐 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많이 많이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
작업 마무리 영상 올릴게요. 아, 이거 지금 버버리 거의 얘는 바뀐 게 없어요. 바뀐 게 없는데 여기 지금 스트랩 부분이 지금 상, 많이 상해가지고 스트랩 부분하고 요 바인딩 부분 교체해 달라고 하셨거든요. 그래서 이게 지금 가죽으로 바인딩 부분 교체했고요. 스트랩 원래 징이 다닥다닥 붙었죠. 원래 거 여기 있어요. 어, 상태 지금 요 상태가 이래요. 지금 가죽이 다 갈라졌고 상태 요랬었는데 어, 지금 요 떼, 떼냈고 요거 지금 심플하게 기존 거하고 다르죠? 심플하게 그냥 요렇게 스트랩 교체해 드렸어요. 훨씬 깔끔하고 예쁘네요. 어, 사실은 여기도 지금 없었으면 좋겠는데 고객님께서 요거만 교체해 달라고 하셔가지고 요렇게. 근데 요거만 해도 좀 정신이 덜 사납네요. 아, 무슨 이거 공임도 많이 들었을 텐데 옛날에는 왜 이렇게 만들었을까요? 지금 요렇게 막 타닥타닥 붙여서 무, 무게도 나가고 이쁘지도 않고 음, 여러 가지 면에서 별론데요. 그래서 이렇게 심플하니 깔끔하게 가죽으로 이렇게 해서 튼튼하게 교체해 드렸으니까 어, 뭐 들고 다 이제 몸판에 구멍 날 때까지 쓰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깔끔해졌네요. 그래서 더 예쁘게 잘 들고 다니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자, 바인딩도 깔끔하게 산뜻하게 하고 요 지금 이 부분도 다시 달아드렸어요. 네, 여기까지. 그래서 기존 거보다 훨씬 예뻐요. 깔끔하게 잘 들고 다니세요. 감사합니다.